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표준 한국어 학습 도구 1, 2학년 교재 135쪽부터 137쪽까지, 익힘책 70쪽부터 72쪽까지를 공부하겠습니다. 11단원 제목은 알고 싶어요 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번 시간에는 조사하는 활동 살펴보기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건 11단원을 소개하는 그림입니다. 여기에 알고 싶어요 이렇게 단원 제목이 써 있고요. 여기에는 요우타와 요우타의 어머니께서 있습니다. 요우타 어머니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조금 있으면 추석이구나. 그러니까 요우타가 엄마, 추석에는 무엇을 해요? 이렇게 여쭈어 봅니다. 그리고 밑에는 요우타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석에는 무엇을 하지? 한번 알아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책을 찾아보기도 하고 인터넷 검색을 하기도 하고 어른에게 여쭈어 보기도 합니다. 요우타는 추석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것 같습니다. 우리 무엇에 대해서 알고 싶을 때에는 조사를 하는데요. 조사. 이번 단원에서는 조사하는 활동 살펴보기, 이야기 속 인물 소개하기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조사하는 활동 살펴보기입니다. 여기에 선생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추석에 대해 조사해 봅시다. 그러니까 이 학생이 추석에 대해 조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을 하네요. 여러분, 조사라는 말은 우리가 먼저 배웠는데요. 조사. 기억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조사는 3단원에서 배웠습니다. 우리 반 발표회 계획표, 이걸 가지고 우리 반 발표회에서 무엇을 하는지, 누구와 하는지, 어디에서 하는지, 언제 하는지 이런 것을 조사했었습니다. 여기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조사는 어떤 것을 알기 위해서 자세히 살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추석에 대해 조사해요. 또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는 조사를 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떤 것을 알기 위해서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조사라고 했는데요. 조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사는 우리 책을 찾아보기도 하고 조사하는 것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에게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는 인터넷에서 찾아보기도 합니다. 여기 다양한이라고 빨간색 글씨로 써 있는데요. 다양한은 여러 가지로 많다라는 뜻입니다. 여러 가지로 많다. 여러 가지로 많은 정보. 이렇게요. 그러면 이렇게 요우타가 추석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먼저 책에서 찾아보기도 하고 조사하는 것에 대해서 잘 아는 어른, 할머니죠? 할머니께 여쭈어 보기도 했습니다. 또 인터넷에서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우리 그러면 요우타가 알고 싶었던 게 무엇이었죠?
맞습니다. 추석입니다. 추석. 추석은 우리가 의사소통 교재에서 배웠었는데요. 의사소통 2권에서 배웠었습니다. 추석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행사를 하는데 먼저 추석은 한국의 대표적인 명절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미국에는 추수감사절이 있고요. 중국에는 중추절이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는 추석이 있습니다. 추석에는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제일 대표적인 게 송편을 만들어서 먹습니다. 여러분, 송편 먹어봤나요? 송편은 떡입니다. 떡. 그리고 여기에 성묘라고 써 있는데요. 성묘. 우리 조상의 묘에 가서 이렇게 조상을 추모하는 행사를 하기도 합니다. 선생님의 가족, 선생님의 가족, 선생님의 딸이거든요. 선생님의 딸도 지난 추석에 성묘를 가서 조상님들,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생각하고 이렇게 슬퍼하고 또 은혜를 생각하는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추석에는 또 집 안에서 차례를 지내기도 합니다. 여기 할머니께서 차례라고 써 있죠? 말씀하셨죠? 이렇게 집 안에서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생각하면서 차례를 지내기도 합니다. 여기 절을 하고 있죠? 또 하나, 우리 추석에는 보름달이 뜹니다. 보름달. 보름달을 보면서 소원을 빌기도 합니다. 추석에는 이렇게 많은 일을 하는데요. 이렇게 추석에 대해서 조사를 하려면 책을 찾기도 하고 어른에게 여쭈어 보기도 하고 인터넷을 찾아보기도 합니다. 자, 이제 다음. 아까 선생님이 추석에 대해서 조사를 할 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했는데요. 방법, 방법. 파란색으로 써 있는데 방법은 어떤 일을 하기 위한 수단이나 방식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색종이를 붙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여러분, 색종이를 붙일 때 어떻게 붙이죠? 색종이를 붙이는 방법. 첫 번째는 풀로 붙일 수 있죠. 두 번째, 또 다른 방법은 테이프로 붙일 수도 있죠. 이렇게 방법, 어떤 일을 하기 위한 수단이나 방식을 말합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몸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몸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먼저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요? 네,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몸이 건강해집니다. 자, 방법이라는 말을 알았으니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사하는 방법은 책에서 찾기, 또 인터넷에서 찾기, 또 어른에게 여쭈어 보기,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익힘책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힘책 70쪽입니다. 그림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골라 써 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먼저 여기 다양한, 다양하다 두 가지 말이 있죠? 1번부터 보겠습니다. 책장에 있는 책들이 다양하다. 다양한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다양하다. 다양하다. 여러 가지로 많다. 진짜 책이 여러 가지 많이 있죠? 더 2번은 추석에 대해 다양한 방법으로 조사했어요. 아까 방금 전에 배웠죠? 책에서 찾기, 인터넷에서 찾기, 어른께 여쭈어 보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말의 의미를 생각하며 따라 써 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명절에 대해 다양한 방법으로 조사했다. 다양한이라는 말, 여러 가지로 많은 이라는 뜻이죠. 명절에 대해 다양한 방법으로 조사했다. 이 말은 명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조사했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이제 3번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낱말을 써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요우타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생각을 한 내용이 뭐죠? 요우타가 빗자루와 쓰레받이를 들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네요. 이 장소는 어디죠? 사물함도 있고 책상과 의자도 있고 창문도 있고, 우리가 공부를 하는 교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실을 깨끗하게 만드는 좋은 땡땡이 떠올랐다. 뭘까요? 교실을 깨끗하게 만드는 좋은 방법입니다. 방법이 떠올랐다. 방법, 어떤 일을 하기 위한 수단이나 방식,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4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대화를 완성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지민이가 말을 합니다. 수학 문제를 못 풀겠어. 이렇게 말을 하니까 요우타가 내가 수학 문제를 푸는 땡땡을 가르쳐 줄게 라고 말을 했네요. 여기에 들어갈 말 뭘까요? 네, 문제를 푸는 방법입니다. 방법. 그러니까 지민이가 고마워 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밑에 거 보겠습니다. 요우타가 추석에 대해 어떻게 조사할 수 있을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지민이가 조사 땡땡에는 책이나 인터넷 찾아보기가 있어. 이렇게 말을 하네요. 여기에 들어갈 말 뭘까요?
네, 맞습니다. 조사 방법입니다. 조사 방법에는 책이나 인터넷 찾아보기가 있어. 이렇게 말을 했네요. 방법 계속 나오는데요. 방법은 어떤 일을 하기 위한 수단이나 방식이라고 알려줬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예를 들었던 것은 색종이를 붙이는 방법. 첫 번째 방법은 풀로 붙이기. 두 번째 방법은 테이프로 붙이기. 이렇게 방법 기억해 주세요. 이제 5번 문제입니다. 5번 문제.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 조사는 내가 알고 싶은 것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거예요. 조사할 때는 책을 찾아보기도 하고, 아, 맞아요. 조사할 때 책을 찾아보기도 한다고 했죠? 책에서 무엇을 찾아볼 수 있을까요? 내 이름? 책에 여러분 이름 나오나요? 여러분 이름이 궁금할 때 책을 찾아보지 않죠? 또 내가 태어난 날? 태어난 날이 뭐죠? 생일입니다. 생일. 여러분, 여러분의 생일이 궁금하면 책을 찾아보나요? 아니죠? 책에는 여러분의 생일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3번. 추석에 하는 일. 아, 맞아요. 추석에 하는 일이 무엇인지 궁금하면 추석과 관련된 책을 찾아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또 추석에 먹는 음식. 추석에 먹는 음식도 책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가지 고르라고 했으니까 3번과 4번. 여기 3번과 4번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비어 있는데요. 밑줄로 쳐 있죠? 밑줄이 그어져 있죠? 그림을 보고 밑줄에 알맞는 조사 방법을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아까 이거 봤던 그림이죠? 요우타가 추석에 대해서 할머니께 여쭈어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요우타가 지금 이렇게 조사하는 방법은? 네.
조사하는 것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에게 물어본다, 여쭈어 본다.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11단원 알고 싶어요. 그 중에서도 이야기 속 인물 소개하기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공부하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